여러분, 혹시 해외여행 가셨을 때 도로가 너무 위험해서 무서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교통사고 사망률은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 필리핀만 해도 하루에 12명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어요. 1년이면 4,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도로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험한 도로를 안전하게 바꾸기 위해 평생을 바친 한 여성이 있어요. 바로 필리핀 교통부 도로안전국 책임자 마리아입니다. 과연 마리아는 어떻게 필리핀의 위험한 도로를 바꿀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한국 기술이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영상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일부 각색, 재구성되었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마리아입니다. 40대 초반이고 필리핀 교통부 도로안전국에서 책임자로 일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보는 풍경이 너무 가슴 아픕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한 건 15년 전이었어요. 그때도 지금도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교통사고 현장에 출동했어요. 새벽 6시 급한 전화를 받고 뛰어나갔죠. 마닐라 시내 한복판에서 오토바이와 지프니가 충돌해서 젊은 남성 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25살 청년이었어요. 아직 결혼도 안 한 나이였죠. 현장에 도착했을 때 가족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니가 아들의 시신을 끌어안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냐고 하늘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찢어지는 듯 했어요. 피투성이가 된 도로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일이 반복될까? 저는 이런 현장을 일주일에 서너 번은 목격해요. 그때마다 무력감에 빠집니다. 필리핀에서는 하루에 평균 12명이 교통사고로 사망해요. 1년이면 4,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도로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저는 이 숫자들을 보고서로만 받는 게 아니라 직접 현장에서 목격하고 있어요. 매번 가족들의 절규를 듣고 피해자들의 마지막 모습을 봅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다. 저는 매일 이 말을 되뇌며 출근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너무 참혹해요. 과연 제가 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로에서 죽어가는 걸까요? 저는 지난 10년간 이 문제를 연구해왔어요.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도로 인프라가 너무 열악하다는 겁니다. 마닐라 시내만 봐도 신호등의 30%가 고장난 채로 방치되어 있어요. 몇 달씩 수리되지 않는 경우가 부지기수죠. 횡단보도는 어떨까요? 페인트가 벗겨져서 선이 거의 보이지 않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도로 표지판도 마찬가지예요. 태풍이 지나가면 쓰러지고 몇 년씩 그대로 방치됩니다. 운전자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운전하고 있어요. 더 심각한 건 차량 관리 시스템입니다. 정기 검사라는 게 있긴 하지만 형식적이에요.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버스들, 타이어가 다 닳아서 위험한 트럭들이 여전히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운전자들의 의식이에요.
헬멧을 쓰지 않는 오토바이 운전자들, 과속하는 버스 기사들, 술을 마시고 운전하는 사람들까지. 교통법규를 지키려는 의식 자체가 부족해요. 제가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필리핀의 교통사고 원인 1위는 과속입니다. 전체 사고의 40%를 차지해요. 2위는 음주운전, 3위는 신호 위반이었습니다. 모두 예방 가능한 원인들이었어요. 저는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반드시 바꿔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죠. 예산도 부족하고 기술도 부족했습니다. 2023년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정부에서 교통안전 시스템 현대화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어요. 예산만 500억 페소, 한화로 약 1조 원 규모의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마침내 필리핀의 교통안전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세계 각국의 업체들이 줄을 서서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로 일본 업체가 찾아왔어요. 도요타와 파나소닉이 합작한 컨소시엄이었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첨단 AI 기반 신호 시스템을 설치해드리죠. 도쿄에서 검증된 기술입니다. 그들의 프레젠테이션은 정말 놀라웠어요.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교통량을 분석해서 신호를 조절하고 사고 위험을 미리 예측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가격이 너무 비쌌고 무엇보다 우리가 직접 관리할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 시스템 운영은 저희가 담당하겠습니다. 필리핀 기술자들은 보조 역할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엔 중국 업체가 왔어요. 화웨이와 바이두가 연합한 팀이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빠르게 설치해드립니다. 6개월 안에 모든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어요. 가격은 일본의 절반 수준이었죠. 하지만 품질에 대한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중국 업체들도 기술 이전에는 소극적이었습니다. 우리 기술자들이 상주하면서 관리하겠습니다. 유럽 업체들은 어떨까요? 독일의 지멘스와 프랑스의 탈레스가 찾아왔어요. 기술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유럽에서 수십 년간 검증된 시스템들이었어요. 하지만 역시 기술 이전에는 인색했습니다. 우리 엔지니어들이 와서 시스템을 관리해드리죠. 10년 계약으로 운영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저는 점점 좌절했습니다. 모든 업체가 똑같았어요. 기술은 팔되 우리가 스스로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은 키워주지 않겠다는 거였습니다. 우린 항상 남의 기술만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건가? 이런 자조 섞인 생각이 들었어요. 언제까지 기술 식민지로 살아야 하는 걸까요? 그때 한국에서 온 기술자 한 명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강민호 씨였어요. 40대 중반의 차분한 인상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강민호 씨는 다른 업체들과 처음부터 달랐어요. 화려한 프레젠테이션도 과장된 마케팅 자료도 없었습니다. 대신 한국의 실제 교통사고 감소 데이터를 차곡차곡 정리해서 보여줬어요. 안녕하세요, 마리아 씨. 저는 한국에서 온 강민호입니다. 먼저 필리핀의 교통안전을 위해 애쓰시는 모습에 감사드려요. 그는 정중하게 인사한 후 자료를 펼쳤습니다. 한국도 1980년대까지는 교통사고 사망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37명이 교통사고로 사망했어요. 지금 필리핀과 비슷한 수준이었죠. 강민호 씨가 보여준 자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교통사고 사망률이 지난 40년간 80%나 감소했다는 거예요. 인구 10만 명당 7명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했나요? 제가 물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기술은 사람을 살리기 위한 도구일 뿐이에요. 한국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술과 제도 그리고 사람들의 의식이 함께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강민호 씨는 한국의 사례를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1990년대부터 시작된 교통안전 종합대책, 2000년대의 첨단 교통시스템 도입, 그리고 지속적인 교육과 캠페인까지. 특히 2010년부터 도입한 지능형 교통시스템이 큰 효과를 봤습니다. 실시간 교통정보 수집, 적응형 신호 제어, 사고 자동 감지 시스템 등이 통합적으로 작동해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저희는 기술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필리핀의 현실에 맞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필리핀 기술자들에게 모든 기술을 전수해드릴게요. 정말인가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네, 우리의 목표는 필리핀이 스스로 교통안전 시스템을 운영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기술 종속이 아니라 기술 자립을 위한 협력이에요. 저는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어요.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들이 다른 것 같았어요. 계약을 체결한 후 본격적인 테스트가 시작됐어요. 마닐라 외곽의 케손시티 한 도로에서 시범 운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길이 5km, 신호등 12개가 설치된 구간이었어요. 필리핀의 날씨는 정말 극한이에요. 건기에는 섭씨 40도를 넘나드는 폭염이 계속되고 우기에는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요. 도로는 항상 혼잡하고 먼지투성이입니다. 매연과 소음도 극심하죠. 강민호 씨와 한국 기술팀 전체가 이런 환경에서 묵묵히 시스템을 설치하고 테스트하는 모습을 봤어요. 한국팀은 현지 상황을 철저히 분석하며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불평 한마디 없이 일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현지 환경에 완전히 맞춰야 해요. 강민호 씨의 말이었어요. 필리핀의 교통 패턴, 운전자 습관, 기후 조건을 모두 고려해서 시스템을 조정해야 합니다. 첫 주는 정말 힘들었어요. 센서가 필리핀의 습한 날씨에 오작동하고 신호 타이밍도 현지 교통 흐름과 맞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술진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현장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했습니다. 필리핀 기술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갔어요. 마리아 씨, 이 교차로에서 오토바이들이 신호를 잘 안 지키네요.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강민호 씨가 물었어요. 오토바이 운전자들은 대부분 급하게 생계를 위해 운전해요. 신호 대기 시간이 너무 길면 참지 못하죠. 제가 답했습니다. 그러면 오토바이 전용 신호를 만들어 볼까요? 좀 더 빠른 사이클로 조정해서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현지화 작업을 진행했어요. 한국의 기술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필리핀 상황에 맞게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한 달 후 드디어 시스템이 가동됐습니다. 신호등이 교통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고 횡단보도에는 보행자 감지 시스템이 설치됐어요. 사고 다발 지점에는 속도 감지 카메라도 설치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한 어린이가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는 걸 본 때였어요. 10살쯤 된 남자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시스템이 어린이를 감지하고 신호를 조절해서 충분한 시간을 줬습니다. 아이가 천천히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만 눈물이 났어요. 사람이 먼저다는 말이 이런 뜻이구나 싶었습니다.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걸 처음으로 실감했어요. 시범 운영이 성공하자 교통부에서 정식 회의가 열렸어요. 어느 업체의 기술을 선택할지 최종 결정하는 자리였습니다. 교통부 장관, 차관, 그리고 관련 부서 책임자들이 모두 참석했어요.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일부 공무원들은 여전히 가격과 스펙만 따지며 일본이나 중국 기술을 선호했습니다. 재무 담당 차관이 먼저 발언했어요. 일본 기술이 가장 안정적이지 않나요? 검증된 기술이고 대형 업체니까 사후 관리도 확실할 겁니다. 기술 담당 국장도 거들었어요. 중국 기술이 가격 대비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요? 예산을 절약할 수 있고 설치도 빠르게 할 수 있다고 하던데요. 분위기가 한국 쪽에 불리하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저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마이크를 잡고 일어섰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직접 관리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이어야 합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시범 운영을 보셨잖아요. 교통사고가 60% 감소했습니다. 시민들의 만족도도 90%를 넘었어요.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가 뭘까요? 기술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우리 현실에 맞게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한국 기술진들이 우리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기 때문입니다.
속도나 가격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입니다. 장관이 질문했어요. 그래서 한국을 선택해야 한다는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한국은 기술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기술자들을 키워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5년 후에는 우리가 스스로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개선할 수 있다고 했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협력 아닐까요? 다른 업체들은 어떤가요? 다른 업체들은 모두 자신들이 계속 관리하겠다고 했어요. 우리는 영원히 그들에게 의존해야 합니다. 기술료도 계속 지불해야 하고요. 투표가 실시됐어요. 결과는 7대3으로 한국 기술을 채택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드디어 해냈구나 싶었습니다. 2024년 3월 저와 40명의 필리핀 기술자들이 한국으로 떠났어요. 3개월간 한국에서 교통안전 기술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모든 비용을 지원해줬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감동을 잊을 수 없어요. 공항에서부터 도로, 교통시설들이 정말 체계적으로 잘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놀란 건 도로의 질서였어요. 신호를 지키는 건 기본이고 보행자를 배려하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혀 있었습니다. 횡단보도에서 차들이 보행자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와, 정말 질서정연하네요. 함께 온 기술자 중 한 명이 감탄했어요. 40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도 지금 필리핀과 비슷했어요. 강민호 씨가 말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스템을 바꾸면 가능해요. 첫째 주에는 한국교통안전공단을 방문했어요. 강민호 씨가 저희를 한국의 교통관제센터로 안내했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 서울 전체의 교통 상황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이 모든 시스템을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제가 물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에요. 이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안전에 대한 철학을 가져야 해요. 그래야 기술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둘째 주부터는 본격적인 기술 교육이 시작됐어요. 신호 시스템의 원리, 센서 작동 방식, 데이터 분석 방법까지 하나하나 배웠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한국 기술자들의 철학이었어요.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말을 계속 강조했어요. 예를 들어 신호 시스템을 설계할 때도 가장 먼저 고려하는 건 보행자 안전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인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는지를 봐요. 3개월 동안 저희는 신호 시스템 운영, 교통 데이터 분석, 시설 유지보수, 사고 대응 체계까지 모든 걸 배웠어요. 한국 기술팀 전체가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줬습니다. 개인적인 도움이 아니라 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기술을 전수해줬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의 사고 대응 시스템이었어요. 사고가 발생하면 5분 내에 현장에 도착해서 구조 작업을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골든타임이 있어요. 그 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응급의료팀 책임자의 말이었어요. 마지막 날 수료식이 열렸어요. 강민호 씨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배운 기술을 필리핀으로 가져가세요.
하지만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지키려는 마음, 그게 가장 중요해요. 기술 이전은 단순한 계약이 아닙니다. 사람을 위한 약속이에요. 필리핀 국민들의 안전한 귀가를 위한 약속 말이죠. 저는 새로운 꿈을 키우며 필리핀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2024년 12월 드디어 한국과 함께 만든 교통안전 시스템이 마닐라 주요 도로에서 본격 가동됐어요. 에드사대로 전체 50km 구간에 시스템이 설치됐습니다. 가동 첫날부터 놀라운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교통사고가 30% 줄어들었어요. 신호 대기 시간도 평균 40% 단축됐습니다. 더 중요한 건 시민들의 반응이었어요. 신호가 정확해졌네요. 기다리는 시간도 줄어들었고요. 횡단보도가 훨씬 안전해진 것 같아요. 차들이 보행자를 잘 기다려주네요. 지역 신문에서도 이 변화를 크게 보도했어요. 마닐라의 기적, 교통사고 30% 감소 같은 제목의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그 도로를 지나가며 뿌듯함을 느껴요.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고 가족들이 웃으며 버스를 기다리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어제는 정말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 한 어머니가 저에게 와서 고맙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작년에 교통사고 현장에서 만났던 그 어머니였어요. 마리아 씨, 기억하세요? 작년에 제 아들이 사고 날 뻔했을 때요. 그때 도와주셨잖아요. 네, 기억해요. 그때 정말 놀라셨었죠. 덕분에 우리 아이가 안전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어요. 이 횡단보도가 생기고 나서 정말 안심이 돼요. 그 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울컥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해요. 우리의 기술로 우리 국민을 지킨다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남의 기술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가 직접 시스템을 운영하고 개선할 수 있게 됐거든요. 지난주에는 정말 뿌듯한 일이 있었어요. 시스템에 작은 문제가 생겼는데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우리 기술자들이 직접 해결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기술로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고쳤어요. 마리아 씨 해냈어요. 센서 오류를 찾아서 수리했습니다. 우리 팀 기술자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 순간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이제 우리도 진짜 기술자가 된 거죠. 오늘도 필리핀 도로를 달리는 버스들을 보며 생각해요. 이 시스템이 전국으로 확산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집에 돌아갈 수 있기를. 내년에는 세부와 다바오에도 같은 시스템을 설치할 예정이에요. 이제 우리가 직접 다른 도시에 기술을 전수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걸 우리나라 전체로 퍼뜨리는 거죠. 강민호 씨가 마지막에 했던 말이 계속 생각나요. 기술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발전합니다. 필리핀이 이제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정말 그런 날이 올 것 같아요. 한국과의 협력으로 시작된 이 작은 변화가 필리핀 전체를 바꿀 거라고 믿습니다. 사람이 먼저인 교통안전, 이제 우리가 만들어가는 미래입니다. 매일 출근길에 보는 풍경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사고 현장을 보며 가슴 아파했는데 이제는 안전하게 길을 건너는 사람들을 보며 희망을 느껴요. 속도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다. 이 말이 이제는 현실이 됐습니다. 한국 기술이 필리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술을 이제는 우리가 직접 지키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국과 필리핀의 협력으로 만들어진 이 기적은 사람을 위한 기술의 진정한 가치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감동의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